이번 영상은 두 번째 지역 돔 마을 관련 영상입니다. 두 번째 지역이고요. 그리고 돔마을의 경우에는 장터 하나 있는 작은 마을이고요. 그리고 장터에서는 벌레 괴물고기, 콩, 오염된 물, 연료, 소금, 석회, 석재, 폭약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추가 상품으로는 석탄, 실리콘 원석, 그리고 철원석, 그리고 구리원석, 주석원석, 금원석 이렇게 있고요. 재료부터 알아보죠. 채석갱 산업 레벨업. 자, 이제 석탄을 얻기 위해서 필요한 산업 레벨업 필요 재료는 건설 재료 120개, 폭약 15개, 토속주 120개 이렇게 필요하고요. 2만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자, 위치 한번 알아보죠. 우선 건설 재료 120개는 독수리타운에서 판매가 되고요. 그리고 폭약의 경우 독수리타운 또는 현재 마을인 돔마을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토속주는 여기 길마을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레벨업 진행하면 석탄이 오픈됐고요. 이제 실리콘 원석 재료를 구해봐야겠죠? 자, 이제 채석갱 산업 레벨업 2차 진행하겠습니다. 자, 재료, 건설 재료 120개, 폭약 15개, 조명설비 15개, 난민 남자 6명 필요하고요. 그리고 10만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자, 우선 위치부터 진행하면 건설 재료 독수리타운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폭약은 독수리타운 또는 돔마을, 해당 지역 돔마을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조명설비는 일단 제가 지금 현재 진행한 상황에서는 첫 번째 지역이나 두 번째 지역 봤을 때 조명설비 판매하는 곳이 없기 때문에 기존처럼 초승달 도시에서 구매해 왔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난민 남자 고비타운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자, 완료. 자, 이제 실리콘 원석도 추가가 됐고요. 네, 생산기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재료 한번 보시죠. 필요 재료는 건설 재료 97개, 폭약 15개, 시멘트 30개, 그리고 난민 남자 4명입니다. 비용은 44,000원이 들어가고요. 위치는 일단 건설 재료 독수리타운, 폭약은 독수리타운 또는 현재 마을인 돔마을, 그리고 시멘트는 독수리타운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난민 남자 4명은 고비타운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추가됐고요. 자, 이제 주석원석과 금원석을 위한 필요재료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재료, 건설 재료 210개, 폭약 15개, 담배 75개 이렇게 필요하고요. 38,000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일단 위치 보면요. 판매 위치는 독수리타운에서 건설재료 판매하고요. 폭약은 독수리타운 또는 돔마을에서 판매합니다. 그리고 담배는 독수리타운 또는 고비타운에서 판매를 합니다. 자, 레벨업 진행해보죠. 자, 이제 주석원석까지 오픈됐고 이제 마지막으로 금원석 오픈 필요재료 알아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재료입니다. 건설재료 97개, 폭약 15개, 조명설비 15개, 그리고 지하인 남자 4명 이렇게 필요하고 8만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위치 알아보겠습니다. 자, 건설재료 독수리타운, 폭약은 독수리타운 또는 돔마을, 그리고 조명설비는 아까 설명한 것처럼 아직 제 진행 상황상 첫 번째 지역이나 두 번째 지역 상황 봤을 때 첫 번째 지역은 지금 다 마무리 지었는데 안 나온 거 봤을 때는 두 번째 지역 어딘가에서 나올 수는 있는데 제 현 상황에서는 초승달 도시 세 번째 지역인 초승달 도시에서 조명설비 구매해서 왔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하인 남자는 고비타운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마지막 레벨업 진행하겠습니다. 확인. 자, 이렇게 해서 모두 완료가 됐고요. 이렇게 돔마을도 산업 레벨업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